어우, 씨!
오, 뭐,
우와! <laughs> 던지자마자, 씨!
뭐.
우와!
잠깐, 잠깐. 큰 거야?
몰라, 몰라, 몰라. 좀 커! 오!
오, 힘써?
힘 좋아, 힘 좋아! 오! 우와!
오, 뭐야, 그게?
뭐야, 이거? 씨발.
뭐야? 이거 뭐냐? 광어냐? 이야, 광어네.
광어!
야, 눈가 파졌네.
으아! 따봉!
자, 기념 촬영.
<laughs> 우후.
자, 뽀뽀 한번 해, 뽀뽀.
너. 오, 이거 만지기도 징그러운데?
왜? 몸통 만지면 돼. 뭐, 벤치를 잡아, 그럼. 이 주둥이. 주둥이 벤치를 잡아.
안 잡아도 돼.
왜?
샷!
응.
블루길 처음!
와우. 이야.
광어네, 광어.
대박 쳤습니다.
마지막 대박.